와도
아이고, 우리 엄규동 학생이네요. 청소년 독도지킴이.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인사성도 발라요. 어느 학교 다니세요?
의림초등학교요.
몇 학년?
5학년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래, 오늘 저 독도에 왔다 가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아, 좀 힘들었어요.
예, 힘은 들었는데 이렇게 독도에 이렇게 와보니까 소감이 어때요?
아, 너무 기쁘고요.
네.
네. 너무 멋져요.
예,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 독도 경찰이 해양경찰 제일 기억에 남아요.
예. 아, 그래요?
네.
네, 우리 저 엄규동 학생도 앞으로 이제 독도지킴이로 이렇게 활동을 했는데 앞으로 공부도 열심히 하지만 또 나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 생각을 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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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태평양 동해바다가 태평양에서 불어오는 이 바람이고 파도인데 이 파도 속에서 뭐 한 가지 결심한 게 있으면 얘기를 해보세요.
네. 네. 질문이 좀 어려운데요.
어려워요? 예, 속으로 뭘 결심했나?
네. 앞으로 잘 살 거다.
잘 살 거다.
네.
예, 그래요. 씩씩하고 건강하게 그리고 착하게 나라 지키고 독도 지키면서 예, 잘 살고.
네. 네. 네.
그럼 앞으로 저 6학년이 되고 중학교 가서도 시간 되면은 한번 독도에 또 참여를 해봐요.
네. 네.
네, 그래요. 우리 누구랑 같이 왔죠?
아, 엄마랑 같이 했어요.
그래요. 우리 엄마랑 같이 좋은 추억이 되기 바래요.
네.